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롬 파월 미국 중앙은행 Fed 의장의 인준 청문회와 관련해서 긴급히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화당 소속인 파월 의장은 2018년 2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의해서 지명돼 4년 임기를 수행했고 민주당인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재지명해서 연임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통화정책에 있어서 폭넓은 신뢰를 얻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오늘 청문회에서는 무엇보다 파월 의장의 발언이 크게 주목을 끌었습니다. 올해 최소 3차례 이상의 기준금리 인상과 대차대조표 축소와 같은 빅 이벤트가 예고돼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뉴욕 스튜디오에서 정인설 워싱턴 특파원과 연결돼 있는데요. 청문회 내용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정 특파원, 파월 청문회가 뉴욕 시간 기준 오전 10시에 시작된 뒤 뉴욕 증시가 일시적으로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우선 어떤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왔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전체적으로 보면 시장을 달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비둘기적이었는데 곳곳에 매파적 발언도 있었습니다. 가령 현재 예상보다 인플레이션이 오래 가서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고요. 또 높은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우리의 도구를 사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완전 고용 둘 중에 무엇이 중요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인플레이션을 잡지 않고 완전 고용을 이룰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의 방점이 찍혀 있는 거죠. 종합을 해보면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면 잡기 위해서 금리를 계속 올리겠다 이렇게 받아들여졌고요. 인플레이션의 강도와 기간에 따라 결과적으로 금리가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돼서 이런 부분은 매파적으로 좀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청문회가 끝난 뒤에 증시가 다시 일제히 반등했거든요. 파월 발언을 이제 곰곰이 이렇게 다시 생각해 보니까 매파적인 것보다는 좀 비둘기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파월 발언 소화하는 과정을 거친 것 같은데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한 언급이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의 속도가 오늘 제일 큰 관심이었는데요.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긴급 코로나 상황에서 정상적인 수준으로 이동해야 되는 시점이고 현 상황에서 본래 정상적인 상태로 가는 길이 좀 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가 곧 금리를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정상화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서 좀 시장에 안도감을 줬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달 25일, 26일, 26일에 이제 FOMC 열리면서 성명서를 발표할 텐데 이걸 앞두고 미국 시간 기준으로 내일이죠. 베이지북이라고 합니다. 경기 동향 보고서가 나옵니다. 이거를 보면 Fed 내부의 경기에 대한 평가를 확인할 수 있을 텐데 파월 의장은 현재 미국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나요?
크게 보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경제는 좋아지고 있는데 조금 공급이 부족하다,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근데 그런 부분은 곧 좋아질 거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가 팬데믹 때 침체로부터 강하게 회복되고 있고 은행 시스템은 탄탄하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둘째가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 다시 말해 공급 병목 현상 등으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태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분야로 자동차 부분을 꼽았고요. 근데 이런 수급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해서 수요를 좀 조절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하지만 공급 병목이 올해 좀 나아져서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것이다 라고 낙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공격적인 부양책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사실 최근 시장의 관심은 기준금리 인상보다 양적 긴축에 쏠려 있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쏟아부었던 유동성을 다시 회수하겠다는 건데 파월 의장이 양적 긴축 정책에 대해서는 어떤 언급을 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발언이 가장 인상적으로 들렸는데요. 골드만삭스도 그렇고 대부분의 예상이, 시장 예상이 3월 그리고 6월에 기준금리를 인상한 다음에 2, 3분기쯤 양적 긴축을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주 전미경제학회에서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도 한두 번 금리를 올린 다음에 양적 긴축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도 올해 말에 양적 긴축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시장 예상보다 조금 늦은 것 같은 걸로 받아들여졌고요. 그래서 시장이 좀 안도감을 느끼고 다소 상승했던 것 같습니다.
네, 파월 의장이 통화 긴축 쪽에 지금 방점을 일단 찍고 있죠. 이유는 무엇보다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미국 내에서 물가가 뛰지 않은 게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늘 밤 소비자 물가지수 CPI 또 나옵니다. 작년 12월 기준인데요. 시장에서는 물가가 얼마나 뛰었을 것으로 보고 또 이게 Fed의 통화 정책에는 얼마나 큰 영향을 줄까요?
시장 예상은 현재 12월이니까요. 7.1% 상승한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전달엔 6.8% 상승이었고요. 이것만 해도 1982년 이후에 39년 만에 최대치였는데요. 이번에 만약에 7%대가 나오면 거의 40여 년 만에 7%대 상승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이제 1970년대, 1980년대는 오일 쇼크로 인해서 한때 물가 상승률이 15%대에 육박하기도 하긴 했었습니다만 거의 그 수준에 가깝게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Fed가 참고하는 건 이 CPI가 아니라 개인 소비 지출, PCE, 근원 물가입니다. 이건 이달 말에 발표가 됩니다. 이 PCE 지수도 CPI 정도는 아니지만 급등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되게 큽니다.
Fed가 이런 상황을 이미 예상하고 있어서 1월 FOMC나 통화정책에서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3월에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FedWatch 자료를 보면 3월에 인상이 기준금리가 인상될 것이라는 확률이 거의 이미 80%를 넘은 수준입니다.
네, 오늘 파월 청문회와는 별도로 Fed 내 고위 인사들이 언론 인터뷰를 했는데요. 금리 인상과 관련된 생각들, 어떤 것들을 밝혔는지 이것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3월 기준금리 인상을 거의 기정사실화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발언들이었습니다. 우선 올해 FOMC 투표권이 있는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은행 총재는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현재의 경제 여건이 지속된다, 이걸 전제로 해서 오는 3월에 기준금리 인상을 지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한 표는 확보를 한 거죠. 그리고 지난해 FOMC 투표권이 있었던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도 블룸버그 통신 인터뷰에서 Fed가 3월 금리 인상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부터 꽤 이른 시점에 양적 긴축을 시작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꽤 이른 시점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이거는 시장에 큰 영향을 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제롬 파월 Fed 의장, 미국의 경제 대통령으로 통하는데요. 이 때문에 발언 하나하나에 증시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이 연출돼 왔습니다. 상원 인준 통과는 무난할 전망입니다. 또 수년간 보조를 맞춰왔던 레이얼 브레이너드 이사의 부의장 청문회가 이틀 후로 예정돼 있는데 역시 통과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파월을 포함한 Fed 고위 인사들이 표명한 통화정책 방향이 크게 수정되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오늘은 뉴욕 증시 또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였던 파월 의장의 인준청문회 내용에 대해서 정인설 워싱턴 특파원과 함께 집중 분석 시간을 가졌습니다. 투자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